한국교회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총회 임원 당선 무효 이의 신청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제백십 회기 총회 임원회 총회장 장봉생 목사는 지난 십육 일 목, 목포에서 제사 차 임원회를 가졌습니다. 임원회 안건 중에 고광석 목사가 제기한 목사 부총회장 선거 당선 무효에 대한 이의 제기였습니다. 또한 광주전남노회와 서만종 목사가 제기한 서기 당선, 김용대 목사, 과 탈락, 서민종 목사의 무효에 대한 이의 제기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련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회선거규정 제삼십 조 당선무효 및 보선 규정. 일. 당선 확정 후 십오 일 이내에 총회 임원회에 당선무효에 대한 이의가 제기될 경우 총회 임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결의로 당선을 무효화할 수 있다. 모든 선출직 후보자들 중 당선 무효자가 발생할 경우 총회 임원회는 이십 일 이내에 해당 지역구도 내에서 입후보자를 받아 본 규정대로 총회 실행위원회에서 보선하되 상비부장, 기관장은 해당 부서나 해당 기관에서 보선하도록 한다. 단, 선거 시행은 직전 회기 선거관리위원회가 하도록 하며 보선된 임원의 임기는 당해 회기 내로 한다. 본 규정은 제백십 회 총회에서 목사 부총회장과 서기 선거 결과에 대해 무효를 주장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관련 규정입니다. 또한 이 규정은 재선출에 관한 규정입니다. 첫 번째 조항은 당선이 확정된 후 십오 일 이내에 이의가 제기될 경우 총회 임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통해 당선이 무효가 될 수 있다는 규정입니다. 두 번째 조항은 당선 무효자가 발생했을 때는 총회 임원회는 이십 일 이내에 해당 지역구도 내에서 후보자를 받아 규정에 따라 총회 실행위원회에서 보궐선거를 실시해야 합니다. 다만 상비부장이나 기관장 등은 해당 부서나 기관 내에서 보선하며 보선된 임원의 임기는 해당 회기 내로 제한됩니다. 선거 시행은 직전 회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담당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선 무효 여부는 총회 임원회가 결정합니다. 당선을 무효화하기 위해서는 총회 임원회 재적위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통한 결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족수는 제백십 회 총회 본회에서 유사정족수를 출석회원 과반수가 결의를 위한 요건인 줄 알고 결의하여 무효 사유가 발생했습니다. 임원회에서도 이 규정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총회 임원회 삼분의 이 이상의 결의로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임원 재적 회원인 아홉 명 가운데 삼분의 이 이상이므로 여섯 명 이상 찬성해야 당선 무효가 됩니다. 네 명이 반대 의사를 표명하면 부결됩니다. 당사자 일 인을 제외한 세 명만 반대하면 자동 부결된 십육 일 임원회에서 본 인간이 표결에 붙였다면 장로 부총회장이 해외 체류로 인해 불출석하였으므로 당사자를 제외한 임원 두 명만 반대했다면 부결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날 본 안건은 보류하여 처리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 안건인 목사 부총회장계 서기의 당선 무효화를 위한 이의 제기가 당선을 무효시킬 정도로 당선자의 부정한 불법행위가 입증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로 이의 제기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제백십 회 총회 현장에서 선관위의 심의 확정과 부총회장 당선자의 후보 자격 문제, 부서기 탈락자의 후보 자격 여부는 제백십 회 총회 본회가 결정했습니다. 총회가 유권 해석을 통해 결의로 확정하였습니다. 또한 무기명 비밀 투표 등의 형식으로 본회가 확정한 사항입니다. 총회 본회가 자격 요건을 확장하고 당선자를 공포했는데 과연 총회 임원회가 이를 원인으로 당선자를 무효로 돌릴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통합측 명성교회와 관련한 총회 결의로서 확정한 유권해석이 법원에 의해 판단을 받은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총회 본회의 유권해석과 총회가 파한 헌법위원회의 유권해석, 총회 재판국이 판결의 근거가 된 재판국의 유권해석이 상호 충돌할 때 총회 유권해석이 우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장로회 최고 칠 위 회인 총회의 유권해석과 결의가 총회의 상비부나 특별회원회의 유권해석이 충돌될 때 총회 본회의 유권해석과 결의가 우선이라는 판례법리가 대법원에서 확정된 바 있습니다. 본 장로회 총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백십 회 총회는 각종 유권해석과 결의를 통해서 당선자를 확정하여 공포했습니다. 이 당선을 확정하여 총회 회무를 마쳤습니다. 총회 유권해석과 결의가 총회 내 상비부나 임원회의 유권해석보다 우선한다는 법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총회 임원회는 당선을 무효시킬 만한 당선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었느냐를 살펴야 합니다. 총회 임원 후보 자격 요건이 아니라 당선 과정에서 불법행위, 예컨대 불법 금품 사용 등의 불법행위에 대한 이의 제기는 당선 무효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총회 임원회는 이를 잘 판단하여 당선 무효 이의 제기가 안건으로 성립이 가능한지 아닌지부터 판단하여야 합니다. 또한 이를 법원에 당선 효력정지 가처분이나 당선자 직무집행정지 신청을 제기할지라도 이는 소의 이익이 없습니다. 총회장 장봉생 목사가 임원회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에 따라 향후 일 년 동안 임원회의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은 한국교회법연구소였습니다.